이번 얘기도 사실 내 얘기가 아니고 이것도 내가 들은, 직접 경험한 사람의 얘기를 전달해주는 건데, 내가 이 사람 이름을 수인이라고 할게, 그냥. 자, 이 수인이가 성인이 되고 나서 사진학원에 다니게 된 거야. 관리를 다 했었던 거야, 약간 조교. 그러니까 끝나면은 다 문도 닫고 이제 창문 닫고 마감도 다 하고 뭐 이제 다 관리를 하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 학원에 보면은 이렇게 데스크가 있고 여기에 이제 스튜디오가 있고 이쪽에 그리고 또 이제 그 컴퓨터 작업실이 있고 뭐 이렇게 방들이 나눠져 있는데, 암실을 그렇게 들어가기 싫은 거야. 왜냐면 어둡기도 하고 사실 그 암실에 한번 들어갔었는데 그 불이 이제 빨간 불빛이 들어오고 이제 막 어둡고 막 이러잖아. 근데 보통 그 작업을 할 때 음악을 틀고 그냥 한대. 근데 자꾸 음악이 막 나오다 갑자기 툭 끊겨버리거나 뭐 너무너무 예뻐 눈이 눈이 부셔 숨을 못 쉬겠어 떨리는 걸, 그다음 치지지지가 나와야 되잖아. 또다시 반복. 너무너무 예뻐 눈이 눈이 부셔 숨을 못 쉬겠어 떨리는 걸, 너무너무 예뻐 눈이, 이게 계속 구간 반복이 계속 되는 거야, 구간 반복이. 그리고 갑자기 그 빨간 불빛이 탁 꺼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하여튼 거기 안에 있을 기묘한 일들이 진짜 너무 많이 있었단 말이야. 아, 그래서 암실 들어가는 거 엔간하면 혼자 들어가는 거를 되게 무서워했대 좀. 이제 스튜디오 방도 마감하고 여기도 다 마감을 해야 돼갖고 이제 다 가고 나서 이제 아 정리를 하다가 이제 데스크 정리 다 한 다음에 이제 그 작업실에 가가지고 이제 창문이 항상 열려 있어. 창문을 딱 닫고 이제 뭐 잠그고 이제 문을 닫고 그래서 저벅저벅 걸어 스튜디오실로 딱 갔어. 스튜디오실 가가지고 이제 거기도 창문 닫고 이제 다 치우고 이제 문을 닫고 딱 나왔는데, 어? 방금 전에 정리했던 작업실 문이 열려 있는 거야. 그래서 뭐야? 이러고 걸어가서 가봤어. 걸어가봤는데 다시 창문이 또 열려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안 닫았었나? 이제 긴가민가 한 거야. 그래서 뭐지? 이러고 다시 가가지고 창문을 닫고 문을 닫고 또 이러고 나왔어. 데스크 쪽으로 딱 나왔는데 스튜디오실이 또 문이 열려 있는 거야. 그래서 뭐지? 그때부터 이제 생각에 잠기기 시작하신 거야. 아, 뭐야? 이러고 다시 문을 딱 닫고 데스크로 딱 걸어왔는데 뭔가 딸깍 소리가 딱 나는 거야. 끼 이 문 열리는 소리가 딱 나더래. 봤더니 분명히 마감을 했던 작업실인 거야 또. 그래서 다시 작업실로 저벅저벅 걸어갔어. 다시 봤어. 창문이 또 열려있어. 이제 거기서부터 무서워지기 시작한 거야. 뭐지? 왜냐면 이제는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창문을 다시 닫고 문을 닫고 데스크 쪽으로 진짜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한 거야. 데스크 쪽으로 딱 걸어가서 등을 딱 돌린 순간 또 딸깍. 아, 뭐야.
그래서 순간 이렇게 천천히 고개를 돌려서 작업실 쪽을 딱 보게 된 거야. 문 열린 사이로 이렇게 벽, 이렇게 문이 이렇게 있잖아. 그 웬 여자가 이렇게 얼굴만 내밀고 환하게 웃고 있는데 진짜 단발머리에 입술이 진짜 여기까지 찢어져서 이러고 웃고 쳐다보고 있더래. 진짜 그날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정리도 못하고 그냥 바로 박차고 뛰어나간 거야. 근데 나오면서 막 생각이 나는 거야. 단발머리에 찢어질 듯이 웃고 있고 교복을 입고 있었던 거야. 근데 아무리 봐도 이게 사람이 낼 수 없는 각도로 목이 이렇게 꺾여가지고 보면서 웃고 있는데 진짜 너무너무 무섭더래. 그래서 그날은 이제 집에 와가지고 내가 진짜 뭘 본 거지? 아, 그럼 그동안에 혹시 음악이 끊어지고 이런 것도 다 그런 그 애 장난질이었나? 이 생각을 하면서 한참 생각하다가 잠이 너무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담배나 한 대 펴야겠다 이러고 이제 동네 놀이터를 나가게 된 거야, 앞에. 집 앞에 바로 놀이터가 있단 말이야. 근데 놀이터를 이제 나가게 됐는데 담배를 딱 피고 있는데 이제 이쪽을 바라보면서 담배를 피고 있는데 이 왼쪽에 놀이터가 있단 말이야. 미끄럼틀에서 누가 이렇게 놀고 있는 게 느껴져, 시선이. 그래서 뭐야? 이러고 이 새벽에 무슨 누가 노냐? 이러고 딱 쳐다봤는데 뭐 이렇게 파삭파삭 하면서 뭐가 움직임이 보이는 거야. 뭐지? 이러고 그냥 별로 신경 안 쓰고 근데 그대로 담배를 피고 있었대. 이렇게 타는데 분명히 처음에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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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하던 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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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진짜 무슨 탁구공 마냥 타타타타타타 이게 막 팍 튀는 게 느껴지더래. 그래서 뭐야? 이러고 딱 봤는데 그때는 또 다시 움직임이 살짝 멈춰. 그리고 또 다시 담배 피려고 고개 돌리면 이게 막 느껴지는 거야. 근데 순간 갑자기 소름이 확 돋더래, 담배 피다가. 아니, 누가 만약 저기서 놀고 있으면 발소리 혹은 소리라도 들려야 되는데 소리는 왜 하나도 안 들리고 뭔가 흰색이 튀는 것만 느껴지지? 고개를 다시 돌려서 보고 있는데 그 탁탁탁탁 튀고 있는 게 멈췄잖아. 그래서 어? 없다. 없어진 거야. 미끄럼틀 쪽에 있었던 그게. 없다 없다 이러고 있는데 아까 그 봤던 그 단발머리 여자가 저기 미끄럼틀 뒤쪽에서 소리를 지르면서 이쪽으로 뛰어가는데 그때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냥 바로 집으로 뛰어들어갔대. 왜냐면 그 소리를 왜 안 내지? 이 생각을 딱 한순간 소리를 지르면서 뛰어가는 거야. 그날 이후로 진짜 놀이터는 아예 안 나간대. 그냥 담배 피러도 안 간대, 그쪽은 아예. 이야기 여기까지야. 귀신이었겠지, 당연히. 귀신이었을 거야, 그거는. 그러니까 그리고 이미 너무 정확하게 봐버렸잖아, 그 단발머리 여자애를. 그 단발머리 여자애가 또 뚜락 뛰어가니까는 똑같은 애를 또 봐버리니까 이제 소름 돋는 거지. 여기까지.